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의 실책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은 국민들의 세금 이조 삼천억이 공중분해될지도 모르는 위기라고 합니다. 자, 바로 한국과 터키의 통화 스와프 체결 계약 때문입니다. 제가 진짜 뒷목이 아프던데 그래도 한번 간신히 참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참고로 통화 스와프라는 게 뭔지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간단하게 설명을 했을 때 돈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나라 돈인 원화를 맡겨놓고 외화, 주로 이제 미국의 달러나 일본의 엔화 같은 국제신용도가 높은 강력한 국가의 통화를 빌려오는 거를 말합니다. 자, 안타깝게도 우리 한국의 돈은 국뽕을 거르고 국제사회에서는 거의 안 받아주기 때문에 무역으로 먹고 사는 우리 한국의 금융경제와 환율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국제신용도가 높은 나라들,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제대국들이 보증하는 세계적이고도 믿음직한 돈, 이 기축통화가 반드시 꼭 우리나라에게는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이게 뭐다? 그렇죠. 한국의 돈을 맡겨놓고 믿음직한 강대국의 외화를 빌려오는 걸 일반적으로 통화 스와프라고들 합니다. 자, 참고로 선진국들 자기들끼리도 서로 통화 스와프 체결을 해요. 뭐 영국, 프랑스, 독일도 뭐 영, 어, 미국, 일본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나 경제가 건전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나라들은 약속을 체결해 놓고도 그다지 이런 거를 쓸 일은 없다고들 해요. 자, 그런데 위대하신 우리 문프수령님께서는 선진국들과 체결을 안 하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위대하신 우리 문프수령님께서는 갑자기 지난 팔월, 그러니까 한여름 사 개월 전에 갑자기 터키랑 우리나라 돈 이조 원대 규모의 통화 스와프 체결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요즘 터키의 경제와 환율이 아주 그냥 바닥을 뚫고 지하실로 내려다 꽂고 있다는 게 문제겠죠. 매다 꽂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지난 팔월에 통화 스와프를 약속해줬던 우리나라가 큰 경제적인 손실을 볼지도 모르는 그런 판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사실 경제 뉴스를 좀 챙겨본다는 일반인 네티즌들도 이걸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아니, 도대체 왜 터키 같은 나라랑 통화 스와프 체결을 했느냐라고 말이죠. 뭐 근데 저도 모르죠. 애초에 뭐 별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랬겠습니까? 원래 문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렇죠. 별 생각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뭐 중동 지역에서 터키의 무역 규모가 요즘 크고 어쩌고 이런 거는 그냥 다 명분론일 뿐이고, 그냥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작은 나라에 가가지고 목에 힘 한번 주고 거들먹거리면서 대접받고 한국 돈도 국제사회에서 이제 이렇게 통한다라고 위세 한번 부리면서 자기 업적이라고 기사 한 줄 긋는 게 목적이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맞는 말이잖아요. 실제로 당시에는 무슨 뭐라고 했냐면은 한국의 국제적인 영향력과 경제 영토를 넓혔다 이런 헛소리로 문비 어청가를 불렀던 게 바로 저쪽 지지자들이었습니다. 언론들도 그랬고요. 자, 그런데 실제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파멸적인 결과가 돌아오더라는 거죠. 주식이랑 코인도 그렇습니다만 여러분들 작전주와 잡주에 한번 잘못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개박살이 나죠. 터키 리라화와 한국의 통화 스와프 규모는 총 이조 삼천억 규모로 체결이 되었습니다. 백칠십오억 리라를 비, 어, 받고 우리가 이조 삼천억을 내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뉴스 기사 속의 날짜가 올해도 안 됐습니다. 불과 열흘 전인데 십이월 육일 당시에 이미 마이너스 팔천억 이상 가치가 폭락을 했어요. 백칠십오억 리라라는 가치가 한국 돈 일조 오천억으로 폭락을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십이월 십칠일 오늘 기준으로 더 내려갔습니다. 무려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가까이 일조 이천억대까지 곤두박질을 쳤어요. 그러니까 팔월 달에 체결했던 이조 삼천억짜리 통화 스와프 계약이 불과 사 개월 만에 일조 이천억까지 지하실로 매다 꽂았다라는 겁니다. 거의 반토막이 나버렸죠. 여러분들 상상 초월하죠. 이조 삼천억이 사 개월 만에 반토막이 났다니까? 이게 바로 무능한 지휘관의 위험입니다. 만약에 돈이 떼여도 아무 말도 못할 판이라는 거예요. 지금 터키의 경제 리라화의 가치는 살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역시 이 정도는 돼야 우리 인이의 위험이죠. 터키 경제가 망하고 있는 이유를 제가 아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터키의 대통령인 에르도안이라는 사람이 터키의 문프와 비슷해가지고 사람이 약간 맛이 가버렸기 때문입니다. 반미 성향의 포퓰리즘 인기 없는 퍼주기식 선심성 공약 좋아하고 막 갖다 퍼붓고 경제금융 전문가들의 말은 개무시를 하면서 국가금리를 마치 지그집 강아지 데리고 놀듯이 마음대로 국가금리를 올렸다 내렸다 해버렸기 때문이에요. 이거 말고도 사실 정말로 놀라운 것들이 여러 개 있는데 아주 단적으로 지금 짤막하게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에게 반미 성향은 보통 당연하게 따라오는 기본 옵션이죠. 숨쉬듯이 자연스럽습니다. 우리나라 문정부와 민주당 정치인들도 그렇기도 하죠. 반미 성향은 당연한 옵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중립외교라고 떠드는 건 애초에 말장난이라는 거예요. 중립을 떠들어대는 애들은 반드시 머릿속 사고관념이 좌측으로 치우쳐 있거나 저런 식으로 흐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미국에서 고위관료가 방문을 해오면은 터키 시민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 우르르 길거리에 쏟아져 나가가지고 반미 시위를 해댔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어떻습니까? 좀 안타깝죠? 국제경제 그리고 국제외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시청자분들이라고 해도 일단 개념이 머릿속에 똑바로 서 있는 분들은 아, 저거 뭔가 아닌데 지금 줄을 잘못 서고 있는데 이런 거 딱 느낌 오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안타깝다라는 거지. 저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경제적인 마인드도 어느 쪽으로 치우쳐 있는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참고로 우리나라에 보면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같이 흔드는 할아버지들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있어요.
미국에서 대통령이 오거나 장관이나 고위 인사들이 오면은 일부러 길거리까지 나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환영한다고 미국의 성조기를 함께 흔들어주는 산업화 세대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있습니다. 제가 저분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짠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아직도 저 할아버지들이 어리석어 보입니까? 아니잖아요. 저분들이 누구 좋으라고 한여름 무더위에 한겨울 추위에 무슨 부귀영화를 누려보겠다고 길거리 나가가지고 성조기를 흔들어 주는 걸까요? 다 나라 잘 되라고 그러는 것 아닙니까? 젊은 우리들, 젊은 느그들 올바른 세상에서 한번 편하게 살아보라고 저 개고생들을 하시는 것 아닙니까? 내가 이게 참 안타깝다니까. 좌파 쪽 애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을 세대별로 집단별로 갈라치기를 너무 잘해놨어요. 무슨 어떤 꼴통의 이미지로 만들어놨잖아요. 절대로 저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아닌데 똑똑한 척하면서 실제로는 허구한 날 좌파 선동에 놀아나는 우리 젊은 대졸자들보다 훨씬 더 똑똑한 게 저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인데 선입견 갈라치기를 너무 잘해놨죠. 프레임을 너무 잘 박아놨어요. 내가 참 가슴이 아프다니까. 반미 시위하다가 작살나고 있는 터키랑 한여름 한겨울에도 길바닥에 나가가지고 성조기 흔드는 우리나라 할아버지들이랑 한 비교를 해보라고. 젊은 사람 중에 저 길바닥에 나가는 사람 있습니까? 그럼 뭐 어쨌든 내가 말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터키는 망할 짓을 차곡차곡 해오고 있었습니다. 반미의 포퓰리즘의 경제 전문가들을 경고를 개무시를 하고 이제는 외교적으로도 러시아 푸틴을 만나러 다니지를 않나 반미 포인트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오고 있었죠. 정립을 나라 망치기 위해서 아주 알뜰살뜰 열심히 포인트를 쌓아 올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대가로 터키 리라화의 가치는 떡락을 하고 있죠. 반대로 터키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가가 오르면은 누가 가장 큰 피해를 봅니까? 그렇죠. 나와 여러분들 같은 국민들, 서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잖아요. 자, 외교든 경제정책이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늘 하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하던 노선들만 터키 정부는 지난 몇 년 동안 골라서 해오고 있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야, 이거 참 바보구나, 한심하다, 이런 <laughs> 생각들이 드실 텐데, 자, 뭐다? 그렇죠. 우리나라는 저런 나라랑 통화 스와프를 이조 삼천억 단위로 체결을 했다라는 <laughs> 겁니다. 자, 역시 우리 미래를 내다보는 우리 문프의 위험 대단하죠. 어떻게 하면은 국익을 효과적으로 낭비할 수 있을까? 국민들의 소중한 혈세를 어떻게 하면은 창조적으로 기발하게 다른 전문가들은 상상도 못했던 방법으로 이래 창조적인 낭비를 할 수가 있을까? 이 수석연구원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 같은 사람한테는 진짜로 일부러 나라를 망쳐보라고 해도 절대로 문재인이 보여주는 솜씨에 반의 반도 못 따라갑니다. 그 본능적으로 어리석은 길은 저 같은 사람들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어떤 본능이 있기 때문에 저런 바보 같은 짓을 나 같은 사람은 일부러 해보라고 해도 못해요. 저렇게 창조적으로 국민 세금을 박살내는 방법을 어디서 누구한테 배워왔나 몰라. 그 뭐 뒤에서 따졌을 때 천재니까 뭐 창조적으로 그냥 머릿속에서 막 이게 떠오르나 보죠, 아이디어가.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일부러 나라를 망쳐보라고 해도 나는 못한다니까. 그리고 여기 아주 유명한 인터넷 유머 자료가 있습니다. 그 저분한테는 실제 상황인데 상황이 좀 웃겨가지고 인터넷에서 밈처럼 퍼져나갔던 짤방이죠. 자, 이 사람이 이 아저씨 혹은 아주머니가 하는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저쪽에 집이 무너졌다고 해가지고 구경을 갔죠. 그런데 봤더니 우리 집이 무너진 거예요. 보자마자 눈물이 났죠. 라고 말하는 아주 유명한 인터넷 밈 자료입니다. 안타깝죠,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이게 뭐다? 그렇죠. 우리나라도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애초에 인이랑 민주당 그리고 운동권 인간들이 손대는 일 중에 뭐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 얘들이 무슨 일을 한다고 하면은 콩으로 메주 만든다고 해도 콩으로 메주를 만든다고 해도 무조건 반대부터 하고 보면은 그게 바로 지식인이고 애국자라는 겁니다. 문재인이 하는 말은 무조건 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민주당이 하자고 하는 거는 무조건 반대로 하자고 해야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지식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클로징 멘트입니다. 제발 지휘관 좀 잘 뽑자 국민들아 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자, 국민들이 그만큼 당해보고도 요즘 또 이렇게 인터넷 언론에서 약간씩 좀 이렇게 밑밥을 깔아주면서 몇 가지 선동과 비호감 프레임을 짜대니까 또 춤을 추면서 지지율이 역전이 되네, 오차 범위네, 간당간당하네 이런 소리들이 나오고 있죠. 슬금슬금 헛소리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꼬라지를 보니까 과연 이 나라의 미래가 밝을 수가 있을까 참 걱정이 됩니다. 좀 유명하신 보수 논객 어른들 중에서도 뭐 마치 승리를 기정사실인 것처럼 속편한 소리를 하는 분들이 있던데, 글쎄요, 끝날 때까지는 끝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조심해야 돼요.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